적이 강화하고 있다.
파갑 어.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야, 파갑. 에, 누가야?
뭐 해줘? 뭔 말이지?
떨어져 봄.
아!
와우.
와.
차 탔고.
현상금지약 발견.
뒤에 뒤에 뒤에.
그냥 나와야 돼 이제.
안 보여.
아 이거 차 피, 태가 안 되네.
아니 가스를 이렇게 박아버렸네. 괜찮아, 푸시 올 거예요. 오, 나이스.
아, 한 번 다 붙었다.
카피 현금 투하.
일단 떨어지는 게 혼자였어요.
오,
위에 올라간다. 빨핑.
하나 더. 상점자리.
와, 다 파갑.
와, 알피지.
야, 야, 안에 안에 돌 안에 돌.
나 죽어요, 나 죽어.
산 어디로 올라? 앞에 앞에 사람. 와.
시간이 다 됐다. 계약을
아, 나이스. 와.
어, 나이스.
오.
괜찮아. 좀만 버텨.
살리는 중.
음, 스나카가 안 나와. 아, 못 쳐. 무리 안 해도 돼.
Nice, nice, nice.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무인기 하나 돌렸고. 와.
파갑. 오케이, 빨핑.
그 제압했다. 잘했어.
G G 김오지.
G G guys, G G.
Thank you, thank you. John Maloney, best player in Korea. Remember me. Yeah.
¿Ves? Te dije que eran chinas, güey. Ponle otra.
Best, uh, where? Where are you from?
Mexico. Eh, Mexico, Mexico City.
Ah, Mexico, okay. You're- You're best guy in Mexico. Thank you.
G G, bro.
Ya, púchale, güey.
God bless you.